지난 강의까지 천간과 지지를 소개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지장간이라는 말을 살펴볼 텐데요. 지장간 12개를 지지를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천간은 하늘을 상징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지지는 땅을 상징합니다. 그럼 땅은 만물을 키우기 위해서 하늘의 양의 기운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천간은 전체적으로 양기다라고 하고 지지는 음. 그래서 천간은 양, 지지는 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천간이 하늘이고 하늘을 상징한다. 지지는 땅을 상징한다. 그러면은 이 지지는 하늘이 품은 기운을 받아들여요. 왜? 만물을 생장시키고 만물을 키우기 위해서 하늘의 기운을 받아들이는데, 이것을 하늘을 땅이 품은 하늘의 기운, 여기 제가 썼는데요. 땅이 품은 하늘의 기운을 지장간이라고 한다. 지장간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지장간이라는 게 이제 지지가, 이걸 주어 동사 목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가 천간을 장하고 있다. 안에 감추고 있다. 안에 저장하고 있다. 그래서 이 장자가 저장하다, 숨기다, 감추다 이런 의미의 장자거든요. 감출 장자이거든요. 그래서 지장간이라는 말이 주어 동사 목적어로 말하면 지지가 하늘의 천간을 품고 있다. 지지가 간지를, 천간을 감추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장간이라는 것은 땅이 만물을 키우기 위해서 하늘의 기운을 안으로 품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천간은 다시 하늘을 상징하고 지지는 땅을 상징한다. 또 달리 말하면 천간은 시를, 시절, 때를 상징하면 지지는 인간의 행동을 상징합니다. 천간은 인간의 생각이라고 하면 지지는 인간의 행동인 거죠. 그리고 이제 하늘의 기운을 받은 그런 인간이 하늘과 일치해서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다시 살펴봐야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전 잘 이걸 실물이 아닌데요. 2000년 2월 6일 오전 5시에 태어난 남자의 사주로 제가 이걸 다시 설명을 하면, 경진무인 갑오 병인이라는 사주, 남자 사주를 볼 때 여기는 천간, 여기는 지지죠. 그리고 연, 월, 일, 시이니 이 사람이 태어난 월은 무인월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지장간을 살펴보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월율 분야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의 태어난 달을 말해요. 그럼 이제 이 인월이라는 달에 인월의 지장간은 무, 병, 갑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인에도 지장간이 있고 여기 진 중에는 을, 계, 무가 있죠. 그리고 갑오라는 오에도 병, 기, 정이 들어있습니다. 또 역시 똑같이 병인시에 났는데 인 안에도 무병갑이 들어있지요. 이렇게 우리가 각각의 지지에 지장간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을 월, 그 사람의 태어난 월, 그 사람의 격이거든요. 그 월을 가장 중요시 여깁니다. 그것을 우리가 월율 분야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월에 있는 지장간이죠. 그리고 이 사람이 인월에 태어나지만 인월에 무가 가장 강한 기운, 그걸 우리가 무토사령이라고 하는데요. 무가 가장 기운을 떼놨느냐, 병화가 가장 사령하고 있을 때 가장 강한 기운을 떼놨느냐, 갑목이 사령하고 있을 때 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타고난 인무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간에는 각 12지지의 지장간을 살펴볼 건데요. 우리가 이 사주는 되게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인월에 태어났는데 인 안에는, 인의 지장간에는 무병갑인데 이 사람은 무토, 병화, 갑목이 다 드러난 경우이죠. 그럼 이 사람은 여기 있는 것이 이 사람의 천간은 이 사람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지지는 이 사람의 행동이거든요. 그러면은 천간에 이런 생각을 하고 지지에서 이런 행동을 하니 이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인의 무병갑 중에 무토가 하늘로 드러나는 걸 투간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이 지지의 지장간에 있던 이 무토가 하늘로 드러나는 걸 투간. 병화라는 이 병화가 지지의 사화나 오로 드러나는 걸 통근이라고 합니다. 여기 무병갑이 들어있는데요. 이 무토가 진으로 이렇게 통근하는 것을, 천간에 있는 것이 지지로 내려와서 뿌리에, 지지에 있는 것을 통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장간은 투간과 통근을 통하여 사람의 운세와 그 사람의 행동력에 영향을 발휘하는 것이죠. 이렇게 투간과 통근이 이 사주 같은 경우는 무병갑이 다 드러나 있지만 여기에 드러나 있지 않을 경우에는 대운에서 지지에 있던 이 지장간이 천간에 드러날 때 굉장히 강한 영향력을 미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장간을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다시요. 천간은 하늘을 상징한다. 지지는 땅을 상징한다.
땅은 만물을 키우기 위해서 양기, 천간을 받아들이는데 땅이 품은 하늘의 기운을 지장간이라고 한다. 그래서 지장간에 있는 이 글자가 하늘로 다 드러나면 이 사람의 행동과 생각이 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다가 천간이 드러나면 그 사람이 하늘의 뜻에 맞춰서 행동을 하게 되는 그런 지장간이 투관과 통근을 통해서 사람의 행동에 작용을 합니다. 그러면요, 이제 지장간을 하나 둘씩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람의 사주에서 지장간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했고요. 여기를 지울게요, 여러분. 다시 지장간의 생기, 왕기, 잡기로 나누어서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생기는 맨 계절, 모든 계절의 시작에 있는 월을 생기라고 해서 봄의 시작은 인월, 여름의 시작은 사월, 가을의 시작은 신월, 겨울의 시작은 해월, 이렇게 해서 인신사해월을 생지라 하고, 자오묘유월을 왕기, 왕지라고 하고, 진술 충미월을 잡기, 묘기라고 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묘지월령, 잡기월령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모든 지지에 지장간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월률 분야이다. 왜 월률 분야가 중요하냐면 이 월률 분야는 앞뒤로 이어져서 이제 진행하는 그 월이 변화되어 나타나는 기운이잖아요. 그 기운이 천간을 그 앞뒤로 나타나는 계절의 기운을 천간으로 표시한 것이기 때문에 같은 인월에 태어났다고 하여도 무가 사령하는 때에 났느냐, 병화가 사령할 때에 났느냐, 갑목이 사령할 때에 났느냐에 따라서 어떤 천간이 주재하는 때에 났느냐에 따라서 사주의 기운이 굉장히 달라지는 것이거든요. 그 사람의 진로, 적성, 직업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처럼 계절의 기운이 변화하는 그런 작용을 살피는 것이 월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월에 있는 지장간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요, 이제 제가 여기다가 7, 7, 16을 써놓은 것은 인월에 처음에 들어오면 무토가 사령하는데, 무토가 인월 첫 들어오는 입춘날부터 7일간 무토가 사령하고, 그 다음에 7일간 병화가 사령하고, 정기인 갑목이 16일간 사령하는데 인신사해 생기는 전부 다 이러합니다. 여기는 7일, 중기는 7일, 정기는 16일 동안 월에서 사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월은 무병경, 신월은 무임경, 사월은 무경병, 해월은 무갑임해서 7, 7, 16 이렇게 저희가 이제 외우기도 했는데 요즘 이걸 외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알아서 스마트폰 만세력이 알아서 이렇게 다 해줍니다. 그럼 이제 인월에 태어났는데 만약에 신의 기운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러면 이제 인월이 모든 것의 시작점이고 나무가 막 이렇게 자라나서 나무를 키우려는 그런 상황인데 신이 나타나면 서로 충을 해요. 그러면 어떤 의미냐면 인이라는 나무의 이 시작하려는 기운을 신이 충해서 시작하고 계획하던 것을 어긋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인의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월에 신이 있으면 이 인신이 충을 하여 인의 활기, 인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거꾸로 신월에 인목이 있으면 이제 신월은 어느 정도 결실을 거두고 물러나고 이래야 하는데 다시 막 새로운 그 나무를 키우려는 목의 기운이 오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결실을 거두고 물러나야 하는 것에 그 기운을 하지 못하게 인의 기운이 들어와서 다시 새로운 나무를 키우려는 그런 행동을 해야 하는 그런 신월에 자기 해야 할 것을 이지러지게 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역시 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4월에 해가 있으면 사해충이고 해월에 태어난 사람이 사가 있으면 해수를 충하여 그 원령이 타고난 본분을 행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왕지, 왕기를 보세요. 왕, 자오묘유인데요. 자월은 임이 역이고요. 계가 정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왕기이기 때문에 오직 수의 기운만이 있어서 왕하다 하여 왕기입니다. 그래서 자월은 임계가 자가 10일, 그러면 계가 20일 사령하고 있습니다. 오는요, 병기정인데요. 병정 이렇게 하지 않고 병화 10일, 기토 10일, 정화 10일 이렇게 사령하고 있습니다. 묘월은요, 갑, 을의 기운이 갑이 역이, 을이 정기로 10일, 20일 이렇게 사령하고요. 유월은 경신이 역이, 경금 10일, 정기, 신금 20일 이렇게 사령합니다. 잡기월 또는 묘기를 보시면 진술, 충미인데요. 진은 을, 계, 무가 들어있고요. 을, 계, 무가 들어있고 을이 역이어서 9일, 계수가 중기 3일, 그 다음에 무토가 정기로 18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잡기월령은 전부 9일, 3일, 18일을 각각 사령하고 있습니다.
술월은 신금 9일, 정화 3일, 무토 18일 사령하고 있습니다. 축은 계수 9일, 신금 3일, 기토 18일 사령하고요. 미월은 정화가 9일, 을목이 3일, 기토가 18일 이렇게 사령하고 있습니다. 지장간이 중요한 것은 그 월령, 그 월의 지장간이 통근을 통해서 그 사람의 운세와 그 사람의 그 행동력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월률 분야에서 지장간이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살펴보고 그 지지가 품고 있는 그 하늘의 기운이 천간에 드러날 때 반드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합니다. 대운에서든 아니면 세운에서든 그 작용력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장간을 암기해야 하고 그 지장간이 천간에 드러나는 작용을 살펴서 사람의 사주를 감명해야 합니다.